오늘날 사람들은 한국을 아시아 삼 위의 경제대국, 기술 강국, 문명의 정점에 도달한 사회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발전을 이루기까지 한국은 극도로 힘든 과정을 거쳐야 했다. 한국인 친구들과 유럽 공항 도착했는데 유럽 공항까지 와서 저럴 줄은 몰랐죠. 와, 한국인 진짜 소심하네. 중국 베이징의 어느 주택. 유학 갈 곳이 그렇게 없니? 아무리 그래도 한국을 돈 주고 가서 뭘 배운다는 건지. 이 아비는 당최 모르겠구나. 이곳에는 한국으로 유학을 보내달라는 대학생 막내딸과 그녀의 아버지가 다소 과격한 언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분쟁의 끝은 막내딸의 승리로 끝난 듯 보이는데요. 사실 그녀도 한국에 가려는 이유가 한국의 무언가를 배우려고 가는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단지 자신의 모국인 중국을 떠나본 적이 없는 여성이 미래에 중국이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될 것이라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중국보다 후진하고 소국이라 배운 한국을 직접 경험해 보려는 목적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한국에 방문하게 되면서 충격적인 경험들을 하게 되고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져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는 한국을 방문하면서 어떠한 일들을 겪었던 것일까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의 글을 인용하였습니다. 뭐? 한국이 무슨 선진국이야? 직접 가보지는 않았지만 학교에서는 그저 우리 중국보다 작고 후진한 소국이라고 하던데 저는 중국에서 나고 자란 여대생 왕메이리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중국 내에서 받은 교육들 덕분에 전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나라가 중국이라고 배우고 자랐습니다. 이것은 비단 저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 교육을 받는 학생들이라면 모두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러한 중국 특유의 중화사상 교육 때문에 저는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고 앞으로 세계를 선도할 나라는 중국 하나뿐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학교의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부모님으로부터 그러한 교육들을 받게 되니 저로서는 그것이 진리요 세상의 이치인 줄 알았죠. 또한 저는 중국 외에는 다른 국가로 여행을 가본 적도 없고 외국의 문화나 물건들을 경험해 본 적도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런 저였기에 그 일들은 저의 호기심과 애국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던 것이죠. 어느 날 저는 국제 채팅 사이트 커뮤니티를 통해서 한국에 있는 유리라는 친구를 알게 되었죠. 그 친구와 저는 서로가 다른 국가에서 살고 있음에도 대화가 잘 통했기에 빠르게 친구 사이로 발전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 친구와 대화를 하는 것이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친구는 은근히 중국에 살고 있는 저를 안타깝게 여기는 듯한 뉘앙스를 물씬 풍겨대기 시작했거든요. 오히려 제가 보여야 할 반응을 한국에 사는 그 친구가 저에게 보였던 것이죠. 게다가 유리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들 중에서는 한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여러 세계 정세들에 대한 것들도 많았는데 개중에는 거의 대부분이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들이 많았죠. 전혀 다른 세계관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유리라는 한국인 친구가 조금은 이상한 사람이거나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무식한 친구라고 생각했죠. 그도 그럴 것이 저는 중국에서도 명문대에 다니면서 그 중에서도 꽤 공부를 잘하는 편이어서 늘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엘리트 대학생이었기에 더더욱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인 친구의 말대로라면 되려 중국인보다 한국인들이 더욱 선진 문물을 가까이 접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인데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야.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될 중국인데 한국은 그저 중국보다 작은 소국일 뿐이잖아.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짐과 동시에 오기마저 생겨났습니다. 그 친구에게 진짜 세계 최고의 선진국은 중국이 될 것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죠. 그래서 저는 그동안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곧바로 부모님에게 달려가 다짜고짜 한국으로 유학을 보내달라고 쪼르기 시작했죠. 유학 갈 곳이 그렇게 없니? 아무리 그래도 한국을 돈 주고 가서 뭘 배운다는 건지. 이 아비는 당최 모르겠구나. 물론 처음에는 부모님도 저의 이러한 부탁을 들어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부모님은 결국 저의 의견에 마지못해 찬성을 해주셨고 나중에는 거의 포기를 한 듯 싶었어요. 뭐 요즘 중국의 경제가 일시적으로 좋지 않아서 힘든 청년들이 많다곤 하지만 그건 저와는 전혀 다른 세상의 일이었습니다. 워낙 부모님이 예전부터 사업을 운영하여 부유하게 자라난 탓이겠지요. 그렇게 저는 기어이 한국으로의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채팅 커뮤니티에서 사귀게 된 한국인 친구 유리는 실제로 만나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정상적이고 착실한 학생이었고 제가 한국 생활을 적응하는데 유리의 도움을 많이 받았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유학생활 중 저에게 있어서는 다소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고 그 경험은 제 인생의 전반에 걸쳐서 많은 변화를 일으키게 한 장본인이 되었습니다. 한국에는 놀라울 정도로 외국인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무조건 한 명 이상은 미국 혹은 유럽에서 온 듯한 서양인들이 보였죠. 내가 정말 동방의 아시아 국가로 유학을 온 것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특정 구역에서는 흑인, 백인을 비롯해서 전 세계의 국가와 민족들이 한국을 방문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언젠가 한국 유학 중 사귀게 된 한국인 친구들과 술집에 술을 마시러 갔다가 아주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곳에는 이탈리아와 체코에서 온 남자들이 있었고 우리는 그들과 합석하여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죠. 하지만 모두들 즐거워하는 분위기였지만 유독 저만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제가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 유학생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말했을 때부터 무슨 이유에서인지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것도 좋은 쪽이 아닌 나쁜 쪽으로 말이에요. 이탈리아와 체코에서 온 남자들은 한국인 친구들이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매우 들뜨고 반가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제가 중국인이라는 것을 밝혔을 때는 얼굴에 티가 날 정도로 표정에서 실망감과 당황감을 표출했죠.
도대체 왜지? 왜 저들은 한국인 친구들에게는 다정하고 친절하게 대하면서 나에게는 눈길조차 주지 않는 거야? 그것도 내가 중국인이라는 것을 밝힌 순간부터 말이야. 혹시 중국에 대해 좋지 않은 경험을 가지고 있나? 혹시 우리 중국이 자신들의 모국과는 대립되는 경쟁 대상이라서? 저는 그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중국은 앞으로 세계를 선도할 최고의 선진국이 될 텐데 그런 우리에게 경쟁심을 가지고 있는 유럽인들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현상인지도 몰랐죠. 하지만 그렇다는 것 치곤 조금 이상했습니다. 저들과 대화를 해본 바로는 그들이 세계 정세나 선진국이니 경쟁이 하는 것에는 별다른 관심도 없는 사람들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어쩌면 저쪽 나라에서는 중국보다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더 좋은 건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 일이 있은 뒤로 아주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겼습니다. 한국인 친구들과 평소에는 잘 어울려 다니다가도 동양인이 아닌 유럽이나 미국인들이 보이면 말수가 적어지는 아주 고약한 버릇 말이에요. 아니, 말수가 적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말을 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저는 아직 한국어를 원활하게 구사하지 못했고 그런 저를 미국이나 유럽인들이 본다면 한국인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챌 것이 자명했기 때문이죠. 제가 왜 이런 눈치를 보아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그것이 한국이라는 타국에서 유학생활을 해야 하는 저에게는 어쩔 수 없는 것이라는 점만 생각하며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의 생활이 일 년째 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야 말았죠. 한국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생활하다 보니 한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친하게 지내던 친구 두 명이 저에게 해외여행을 가자는 놀라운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어를 조금은 능숙하게 할 줄 아는 정도가 되어서 한국 생활이 조금씩 편해지고 좋아지고 있었는데 뜬금없는 해외여행 제안에 어안이 벙벙했죠. 알고 보니 일 년 전 술집에서 만났던 체코 친구에게서 자신의 모국으로 놀러오라는 제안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사실 저에게는 그 당시의 기억이 별로 좋지는 않아서 망설여졌습니다. 게다가 저로서는 지금 한국으로의 유학도 큰 모험이었고 놀라운 경험의 연속이었는데 이곳에서 다시 유럽으로의 해외여행이라니. 사실 조금 무섭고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설레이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여행이라는 것은 늘 그런 것인가 봅니다. 제가 경험하지 못한 곳을 경험해 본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속에 설레임이 생겨나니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기어이 체코로의 여행을 떠나게 되었죠. 하지만 저는 체코 땅을 밟는 순간부터 놀랍고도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 말았습니다. 체코에 도착한 순간부터 저는 아주 기분 나쁜 경험을 했는데요. 입국 심사를 위해 우리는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과연 아름다운 풍경과 관광지가 많은 관광국가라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입국 심사줄도 길게 늘어져 있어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되었죠.
그런데 저와 함께 줄을 서서 기다리던 한국인 친구들은 무언가를 목격하더니 갑자기 저에게 우리 먼저 들어갈 테니 천천히 오라는 말을 남기고는 제가 서 있던 라인을 벗어나 구석 쪽의 줄로 걸어가는 게 아닙니까? 처음에 저는 대체 무슨 이유로 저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인지 알지 못해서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행동이 제가 한국인이 아닌 중국인이라는 외국인이기에 차별을 하는 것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한국에 있을 때도 하지 않던 텃세를 이런 곳에서 부리나 싶은 생각에 역시 한국인들은 제가 보고 듣던 대로 소심하고 이중적이구나라는 생각이 절로 들 만큼 서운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도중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저보다 늦게 구석 쪽에서 줄을 서고 있었던 한국 친구들이 이미 입국 심사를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 버린 것을 확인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이리저리 둘러보니 한국인 친구들이 통과한 입국 심사대 쪽을 보니 줄이 별로 길지 않았고 저와 같은 검은 머리의 동양인들만 줄을 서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저는 그제야 한국인 친구들이 제가 여행을 많이 다녀보지 못한 것을 빌미로 저에게 장난을 친 것이라 생각했죠. 원래는 저쪽으로 들어가면 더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저만 여기에 남겨놓고 자기들끼리만 그쪽으로 빠져나간 것이라고 말이에요. 그러한 생각이 들자 저는 더 이상 원래의 줄에서 대기하며 긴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졌고 한국 친구들이 빠져나간 곳으로 거침없이 움직였죠. 어이구, 저 애꿎은 한국 친구들. 내가 바보인 줄 알았니? 나도 중국에서는 나름 인재로 꼽히던 유망한 사람이라고. 이러한 생각을 하며 의기양양하게 한국인 친구들을 쫓아가려고 했던 저였지만 잠시 후 저희 앞에는 큰 벽이 가로막고 있다는 생각이 들 만큼의 좌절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 있는 사람이 저에게 무뚝뚝하게 다가왔고 그들은 저에게 한국인이냐고 물었죠. 저는 왜 이런 걸 묻는 건지 당최 이해를 하지 못한 채 자랑스러운 저의 모국인 중국을 외치며 나는 중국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내 한국인 친구들이 조금 전에 이곳으로 빠져나갔고 그들이 나에게 장난을 치기 위해 이런 행동을 한 것이라고 친절하게 설명까지 해주었죠. 하지만 그들은 저의 그런 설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표정을 지으며 이곳은 한국인이 아니면 통과할 수 없으니 원래 대기하던 입국 심사대 쪽으로 줄을 서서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이러한 반응에 매우 당황했고 부끄러웠으며 화가 났습니다. 세계를 선도할 최고의 선진국이 될 중국의 국민에게 왜 이토록 외국인들은 불친절하고 대우를 해주지 않는단 말인가. 심지어 우리보다 작은 나라인 한국인에게는 이토록 대우를 잘해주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저의 분노감에 불을 지피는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한국인만 가능하다던 해당 통과대에서 노랑머리의 외국인이 통과를 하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이었죠. 그럼 그렇지. 저것들이 지금 나를 우롱하고 차별을 했던 거였구나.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된 저는 거의 뚜껑이 열려버렸죠. 노랑머리 서양인을 통과시켰다는 것은 분명히 중국인인 저만 차별을 하는 것이라는 증거와도 같았으니까요.
결국 저는 다시 해당 프리패스 입국대로 다가가 아까의 무표정 직원에게 따지기 시작했죠. 조금 전에 노란 머리의 서양인이 통과하는 것을 봤다. 당신 말대로라면 여기는 한국인만 통과가 가능한 전용 입국대라는 것인데 아까 그 서양인은 어떻게 통과를 한 것이냐. 이건 대놓고 나를 차별하는 행동이 아니냐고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렇게 무표정이던 입국대 직원은 살짝 당황하더니 처음으로 인상을 찡그린 채 저에게 말했죠. 그 사람은 서양인이지만 한국으로 귀화를 한 한국인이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곳은 한국인 전용 프리패스 심사대이니 중국인은 저 옆에 있는 입국 심사대를 이용해 달라고 말이죠. 저는 정말이지 그 순간만큼은 쥐구멍이라도 있다면 들어가서 숨고 싶을 정도로 부끄러웠고 처음으로 제가 중국인이라는 것이 창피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한국인 친구들이 부러워지는 순간이기도 했죠. 중국인들이 한국 여권을 위조하여 외국으로 입국하는 사례들도 있다고 하던데 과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법도 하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것은 확실하게 중국인보다 한국인이 유럽 국가들에서 더욱 나은 대접을 받고 있다는 증거와도 같은 일들이었기에 저는 정신이 혼란스러운 지경이 되어버렸죠. 여행을 시작도 하기 전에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자 그때는 무슨 정신으로 여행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하자 저는 비로소 한국이 중국보다 소국이며 중국보다 못살고 잘난 것이 없는 국가라는 기존의 생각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중국은 땅만 넓고 인구만 많았지 한국보다 실속은 전혀 없는 빈 껍데기 같은 곳은 아닐까 하는 극단적인 생각마저 들었죠. 그러고 보니 한국은 위인들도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과거의 위인들 뿐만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현대의 위인들. 하나같이 능력들이 출중하고 잘난 사람들이 많은 게 한국이었죠. 스포츠 계통은 말할 것도 없고 기업인들까지도. 제가 그동안 배워왔던 것들이 사실이라면 그렇게 좁은 땅에서 적은 인구를 유지하는 한국에서 오이처럼 잘난 사람들이 끝없이 배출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일이니까요. 저는 진심으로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궁금했죠. 왜 이토록 인구가 많고 땅도 넓은 중국보다 한국에서 더 유망한 인재들이 나타나는 것이며 세계에서 더 인정받고 대우받는 것인가에 대한 현상들을요. 그래서였을까요? 저 나름대로 큰 충격에 휩싸여서 그런지 한국인 친구에게 이러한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게 되었죠. 그리고 돌아온 그 친구의 말에 저도 모르게 긍정의 고개를 끄덕이고 말았습니다. 글쎄, 나도 그렇게 자세한 세계의 정세나 경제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혹시 이런 게 아닐까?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도 그렇잖. 혹시 이런 게 아닐까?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도 그렇잖아. 어떤 사람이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특별한 선택을 해온 결과물이라는 거. 아마도 한국인들이 세계, 아마도 한국인들이 세계에서 대우받고 인정받는 것은 그동안 우리 한국인들이 해왔던 행동들과 선택들이 비로소 지금에서야 결과로 돌아오는 게 아닐까? 한국으로의 이 년 유학을 마친 저는 다시 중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 시간들은 저에게 있어서 지금까지 살아온 이십 년의 세월보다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제가 이러한 경험을 하지 않았더라면 아직도 중국이라는 거대한 우물 속의 개구리로만 살아가고 있었을 테니까요. 이제부터라도 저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한국만큼은 무리일지 몰라도 저 하나부터 시작하여 조금씩 바꾸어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저의 이런 선택도 좋은 결과로 나타나지 않을까요? 예나 지금이나 지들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건 똑같은 것 같음. 무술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지들이 있는 곳이 중원이라고 하고